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이 단순한 진리 속에서 노자는 우주의 근본 원리를 발견했습니다. 물은 거스르지 않고 다투지 않으며 자신의 길을 찾아갑니다. 단단한 바위도 부드러운 물의 흐름 앞에서는 결국 길을 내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무위이무불위의 실체입니다. 도덕경은 말합니다. 최상의 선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않으며 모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에 머무릅니다. 이는 단순한 비유가 아닌 우주의 근본 원리를 담고 있는 깊은 통찰입니다. 물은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포용하지만 결코 자신의 본성을 잃지 않습니다. 맑은 물에 진흙이 섞여도 잠시 흐려질 뿐 결국에는 다시 맑아집니다. 도덕경 칠십팔 장에서는 천하의 물보다 더 부드럽고 약한 것이 없지만 단단하고 강한 것을 공격함에 있어 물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부드러움의 역설적 힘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힘은 강함에 있지 않고 오히려 유연함과 부드러움에 있다는 것입니다. 무위의 진정한 의미. 무위자연은 하지 않음이 아닌 자연스러움을 의미합니다. 이는 행위의 부재가 아니라 자연의 순리에 따른 행위를 말합니다. 도덕경에서 노자는 도를 따르는 자는 도와 하나가 된다고 말합니다. 이는 우주의 근본 원리와 조화를 이루는 삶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무위의 무는 단순한 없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가능성을 품은 충만한 비움입니다. 마치 텅 빈 방이 모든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것처럼 무위의 상태는 모든 자연스러운 행위의 근원이 됩니다. 도덕경 십일 장은 진흙으로 그릇을 만들지만 그릇의 쓸모는 그 빈 공간에 있다고 말합니다. 노자는 또한 무위이무불위를 말합니다. 억지로 하지 않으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는 자연의 순리를 따를 때 모든 것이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마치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나는 것처럼 모든 것은 그 본성에 따라 자연스럽게 발현됩니다. 비움과 채움의 변증법. 비움과 채움의 관계는 노자 철학의 핵심을 이룹니다. 그릇의 쓸모는 그 빈 공간에 있다는 말은 단순한 실용적 관찰이 아닌 존재론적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비어있음이야말로 모든 가능성의 조건이 됩니다. 도덕경 오 장은 하늘과 땅 사이는 마치 풀무와 같아서 비어있으되 다하지 않고 움직일수록 더욱 나온다 하고 말합니다. 이는 비움이 단순한 결핍이 아니라 창조적 가능성의 근원임을 보여줍니다. 노자는 충만함보다 비움을, 강함보다 약함을, 많음보다 적음을 중시합니다. 이는 결핍이나 나약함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와 변화의 근본 원리를 꿰뚫어보는 통찰입니다. 가득 찬 것은 더 이상 담을 수 없지만 비어있는 것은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지식과 깨달음의 역설. 인간의 지식과 배움에 대해 노자는 독특한 통찰을 보여줍니다. 배우면 배울수록 늘어나고 도를 따르면 따를수록 줄어든다. 이는 지식의 축적과 본질적 깨달음의 근본적 차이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도덕경 사십팔 장은 학문을 추구하면 날로 늘어나고 도를 배우면 날로 줄어든다. 줄이고 또 줄이면 무위에 이르게 된다 고 말합니다. 이는 참된 깨달음이 지식의 축적이 아닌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지식은 늘 상대적이고 부분적입니다. 하나를 알면 다른 하나를 모르게 되고 한 관점을 취하면 다른 관점을 잃게 됩니다. 반면 도의 깨달음은 모든 이분법과 분별을 초월한 전체적 알입니다. 그것은 더함이 아닌 덜어냄을 통해, 분별이 아닌 합의를 통해 도달하는 것입니다. 유위의 허상. 도덕경에서 노자는 유위의 허상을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인위적인 노력과 의도적인 행위는 오히려 자연의 조화를 해치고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는 단순한 행위의 부정이 아닌 인간 행위의 본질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무위를 행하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이는 역설적이게도 의도적으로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역시 일종의 유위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진정한 무위는 그러한 의식적 노력조차 초월한 자연스러움의 상태입니다. 도덕경 이십구 장은 천하는 신성한 그릇이니 조작할 수 없다. 조작하는 자는 실패하고 붙잡으려는 자는 잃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는 인위적 조작과 통제의 한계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반의 원리. 노자는 반의 원리를 우주의 근본 법칙으로 봅니다. 모든 것은 극에 달하면 반대로 돌아갑니다. 가장 강한 것이 가장 약하고 가장 똑바른 것이 가장 구부러진 것이 되며 가장 높은 것이 가장 낮은 것이 됩니다. 도덕경 사십 장은 반은 도의 움직임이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모든 존재와 현상의 순환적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입니다. 밤이 지나면 낮이 오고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며 죽음이 있으므로 생명이 있습니다. 이러한 반의 원리는 단순한 자연 현상의 관찰이 아닌 존재의 근본 원리에 대한 통찰입니다. 노자는 이를 통해 인간의 의도적 행위와 노력이 결국 그 반대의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자연의 본질. 자연이라는 말 자체가 스스로 그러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외부의 강제나 조작이 없는 본래적 상태를 가리킵니다. 노자는 이 스스로 그러함의 상태를 인간이 회복해야 할 가장 이상적인 모습으로 보았습니다. 도덕경 이십오 장은 이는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으며 하늘은 도를 본받고 도는 자연을 본받는다 하고 말합니다. 여기서 자연은 단순한 자연 환경이 아닌 모든 존재의 근원적 원리를 의미합니다. 자연의 상태는 완전합니다. 그것은 어떠한 외부의 간섭이나 조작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노자는 인간이 만든 인위적인 규범과 제도가 오히려 이러한 자연의 완전성을 해친다고 보았습니다. 도로의 귀환. 궁극적으로 무위자연은 존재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위적으로 더하거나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있는 본성을 되찾는 것입니다. 마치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 인간도 자신의 본성에 따라 살아갈 때 가장 자연스럽고 완전한 존재가 됩니다. 도덕경 십육 장은 비움에 이르기를 극진히 하고 고요함을 굳게 지키라. 만물이 함께 생겨나는 것을 나는 보고 다시 그 근원으로 돌아가는 것을 본다고 말합니다. 이는 모든 존재의 순환적 본질과 근원으로의 회귀를 보여줍니다. 우리의 본성은 이미 완전합니다. 다만 인위적인 욕망과 집착이 그것을 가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굳이 애쓰지 말고 자연의 순리를 따르십시오. 그것이 곧 도와 하나 되는 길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도는 항상 무위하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허와 실의 진리. 도덕경은 허의 개념을 통해 존재의 본질을 설명합니다. 천지사이는 마치 풀무와 같다 라는 구절에서 노자는 비어있음이야말로 모든 생성과 변화의 근원임을 말합니다.
풀무에 빈 공간이 있기에 바람이 생기고 그릇에 빈 공간이 있기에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 비어있음은 결핍이 아닌 가능성입니다. 도덕경 십일 장에서 서른 개의 바퀴살이 한 개의 바퀴통으로 모이나 그 가운데 비어있음으로 인해 수레의 쓰임이 있게 된다 고 말합니다. 이는 허가 단순한 없음이 아닌 모든 존재와 작용의 근본 조건임을 보여줍니다. 실은 충만함을 의미하지만 노자는 이 충만함이 오히려 한계가 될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가득 찬 컵에는 더 이상 물을 부을 수 없고 가득 찬 마음에는 새로운 지혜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진정한 충만은 비어있음을 통해 달성됩니다. 무명의 깊이. 도덕경은 무명의 개념으로 시작합니다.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 말할 수 있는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니며 이름 지을 수 있는 이름은 영원한 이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언어의 한계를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자는 이를 통해 모든 개념화와 범주화의 근본적 한계를 지적합니다. 이름을 붙이는 순간 우리는 사물의 본질을 제한하고 고정시킵니다. 하지만 도는 그러한 개념적 틀을 초월합니다. 무명의 상태는 개념 이전의 순수한 체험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주관과 객관의 분별이 사라진 인식 이전의 근원적 상태입니다. 노자는 이러한 무명의 상태야말로 도에 가장 가까운 것이라고 봅니다. 유무의 변증법. 노자는 유와 무의 관계를 독특한 방식으로 이해합니다. 유와 무는 서로 생겨난다는 말처럼 이 둘은 대립적이면서도 상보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존재는 비존재를 통해 드러나고 비존재는 존재를 통해 의미를 가집니다. 도덕경 이 장은 있음과 없음이 서로 생기고 어려움과 쉬움이 서로 이루어지며 길고 짧음이 서로 드러나고 높고 낮음이 서로 기울어진다고 말합니다. 이는 모든 존재가 그 대립항과의 관계 속에서만 의미를 가짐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유무의 변증법은 도의 본질적 특성을 보여줍니다. 도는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며 동시에 유이면서 무입니다. 이는 일반적인 논리를 초월하는 역설적 진리입니다. 약의 힘. 노자 철학에서 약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천하에 물보다 더 부드럽고 약한 것이 없으나 굳세고 강한 것을 이기는 데는 물만한 것이 없다는 구절은 약함의 역설적 힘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 약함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자는 유연함과 부드러움이 가진 본질적 힘을 통찰한 것입니다. 강한 것은 부러지기 쉽고 딱딱한 것은 깨지기 쉽습니다. 반면 부드럽고 유연한 것은 끝없이 변화하며 적응합니다. 도덕경 칠십육 장은 살아있는 사람은 부드럽고 약하며 죽은 사람은 굳세고 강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생명의 본질이 유연성과 약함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힘은 강함이 아닌 유연성에서 나옵니다. 복귀의 원리. 노자는 모든 존재의 근원으로의 회귀를 말합니다. 반복은 도의 움직임이다라는 말처럼 모든 것은 결국 그 근원으로 돌아갑니다. 이는 단순한 순환이 아닌 본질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도덕경 십육 장에서 만물이 함께 생겨나는 것을 보니 모든 것이 다시 그 뿌리로 돌아감을 본다고 말합니다. 이 복의 원리는 자연의 기본 법칙이자 인간이 따라야 할 근본 원리입니다. 복귀는 시간적 과거로의 회귀가 아닌 존재론적 근원으로의 귀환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인위적 욕망과 분별을 벗어나 본래의 순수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상선약수의 의미. 최상의 선은 물과 같다는 말은 노자 철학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물은 모든 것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않으며 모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에 머무릅니다. 이것이 바로 도에 가장 가까운 덕의 모습입니다. 물은 형태가 없기에 모든 형태를 받아들이고 색이 없기에 모든 색을 비춥니다. 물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으면서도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며 저항하지 않으면서도 결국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이러한 물의 덕은 바로 무위자연의 완벽한 구현입니다. 그것은 인위적 노력이나 의도적 행위 없이도 자연스럽게 모든 것을 이루어내는 도의 작용을 보여줍니다. 무위와 자연의 합일. 궁극적으로 무위와 자연은 하나입니다. 무위는 인위적 행위의 부재를 의미하고 자연은 스스로 그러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둘은 동전의 양면과 같이 서로를 완성합니다. 도덕경의 마지막 장은 작은 나라 적은 백성의 이상을 그리며 끝납니다. 이는 인위적 제도와 욕망이 최소화된 자연스러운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배나 수레가 있어도 타지 않고 갑옷과 무기가 있어도 사용하지 않으며 다시 새끼줄을 매어 생활합니다. 이것이 바로 굳이 애쓰지 마라의 궁극적 의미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이미 완전하며 도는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다만 인위적인 욕망과 집착이 그것을 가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굳이 애쓰지 말고 자연의 순리를 따르십시오. 그것이 곧 도와 하나 되는 길입니다. 심연의 도. 도덕경은 깊고 깊은 곳, 그것이 만물의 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심연은 단순한 깊이가 아닌 모든 존재의 근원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곳에서는 유무의 구분도 시공간의 한계도 사라집니다. 심연의 도는 말로 표현할 수 없고 생각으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개념과 논리를 초월한 존재의 근원입니다. 노자는 이를 도의 도는 항상된 도가 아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진정한 도는 개념화되는 순간 이미 도가 아닙니다. 이 심연에서는 모든 대립이 사라집니다. 유와 무, 존재와 비존재, 생성과 소멸이 하나로 융합됩니다. 노자는 이를 혼돈스럽도다, 마치 아직 형체를 이루지 못한 것 같도다라고 표현합니다. 무극과 태극. 무극은 궁극의 비어있음을, 태극은 궁극의 충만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노자에게 있어 이 둘은 하나입니다. 도덕경 사십이 장은 도는 하나를 낳고, 하나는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고, 셋은 만물을 낳는다 고 말합니다. 무극의 상태는 모든 가능성이 잠재된 혼돈의 상태입니다. 그것은 아직 어떤 형태도 갖추지 않았기에 오히려 모든 형태를 잠재적으로 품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백지가 오히려 모든 그림의 가능성을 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태극은 이러한 무극이 움직여 형태를 이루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형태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순환합니다. 음양의 변화, 사계절의 순환, 생멸의 반복이 모두 이 태극의 움직임입니다. 상박의 지혜. 노자는 상박, 즉 변치 않는 소박함을 이상적인 상태로 봅니다. 도덕경 이십팔 장은 소박함을 지키라. 그것이 깨어지면 기물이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기물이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소박함은 가공되지 않은 원초적 상태입니다. 그것은 인위적인 장식이나 꾸밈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나무가 그저 나무로 존재하고 돌이 그저 돌로 존재하는 것처럼 인간도 본래의 자연스러운 상태로 존재해야 합니다.
이러한 소박함은 단순함이나 무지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가장 깊은 지혜의 상태입니다. 모든 인위적인 지식과 기교를 벗어던지고 본래의 순수성을 회복할 때 우리는 진정한 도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현동의 경지. 도덕경은 현동대도를 말합니다. 이는 도와 하나가 되는 신비로운 합일의 경지를 의미합니다. 현은 심오하고 신비로운 것을, 동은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이 경지에서는 모든 분별이 사라집니다. 주체와 객체의 구분도 나와 세계의 경계도 없어집니다. 노자는 이를 도와 하나가 되면 죽어도 없어지지 않는다 고 표현합니다. 현동의 경지는 지적 이해나 의도적 노력으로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모든 인위적 노력을 내려놓고 자연의 흐름에 완전히 맡길 때 저절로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위자연의 궁극적 상태입니다. 무위의 실현. 무위는 단순한 이론이나 관념이 아닌 실현되어야 할 진리입니다. 도덕경 육십삼 장은 무위를 행하고 무사를 일삼으며 무미를 맛본다고 말합니다. 이는 일상의 모든 순간에서 무위를 실천하라는 가르침입니다. 무위의 실현은 역설적으로 가장 큰 함입니다. 그것은 모든 인위적 행위를 멈추고 본래의 자연스러움을 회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흐린 물이 가라앉아 맑아지는 것처럼 모든 자기적 노력을 멈출 때 본래의 청정함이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도덕경은 말합니다. 성인은 무위임으로 실패하지 않고 무소유임으로 잃을 것이 없다. 이것이 무위의 완성된 모습입니다. 굳이 애쓰지 않으면서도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경지, 그것이 바로 도의 실현입니다. 존재의 근원으로서의 도. 도덕경은 도를 낳고 도는 하나를 낳는다고 말합니다. 이는 존재의 근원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통찰입니다. 도는 단순한 원리나 법칙이 아닌 모든 존재의 모태입니다. 그것은 형태도 소리도 색깔도 없지만 모든 형태와 소리와 색깔의 근원이 됩니다. 이 근원적 도는 어떠한 개념이나 언어로도 포착할 수 없습니다. 보아도 보이지 않으니 이를 이라 하고 들어도 들리지 않으니 이를 희라 하며 잡으려 해도 잡히지 않으니 이를 미라 한다는 구절은 도의 이러한 초월적 성격을 보여줍니다. 무위의 존재론. 무위는 단순한 행위의 부재가 아닌 존재 방식의 문제입니다. 도덕경 삼십칠 장은 도는 항상 무위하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존재 자체의 본질적 모습을 드러냅니다.
무위의 존재는 어떠한 목적이나 의도도 없이 그저 존재합니다. 마치 해가 비추고 바람이 부는 것처럼 그저 자신의 본성을 따를 뿐입니다. 이러한 존재 방식에서는 주체와 객체의 분별도 행위와 결과의 구분도 사라집니다. 노자는 공의 개념을 통해 존재의 본질을 설명합니다. 수레바퀴 서른 개가 한 바퀴통으로 모이나 그 가운데 빈 곳이 있음으로 해서 수레의 쓰임이 있게 된다는 말은 비어있음의 존재론적 의미를 보여줍니다. 공은 단순한 없음이 아닌 모든 가능성의 조건입니다. 방이 비어있기에 사람이 살 수 있고 그릇이 비어있기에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의 진리는 무위자연의 본질과 직결됩니다. 도는 어떻게 작용하는가? 도덕경은 큰 것은 흘러가고 흘러가는 것은 멀어지며 멀어진 것은 돌아온다 고 말합니다. 이는 도의 순환적 작용을 보여줍니다. 이 작용은 어떠한 강제나 의도도 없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마치 사계절이 순환하고 낮과 밤이 교차하는 것처럼 도의 작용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무위의 실현입니다. 노자는 일반적인 인식 방식을 초월할 것을 요구합니다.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말하는 자는 알지 못한다는 말은 진정한 앎이 개념적 지식을 넘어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인식은 주객의 분별이 사라진 직접적 체험입니다. 그것은 분석적 사고나 논리적 추론이 아닌 존재 자체와의 직접적 만남입니다. 이러한 인식에서는 앎의 주체도 앎의 대상도 사라집니다. 도의 관점에서 시간은 어떻게 이해되는가? 도덕경은 영원한 도는 마치 순환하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는 선형적 시간관을 초월한 순환적, 영원적 시간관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영원은 시간의 무한한 연장이 아닌 시간성 자체의 초월입니다. 그것은 과거, 현재, 미래의 구분이 사라진 영원한 지금입니다. 무위자연의 삶은 바로 이 영원한 현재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내 마지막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